밤꽃 향기가 나는 그 액체 그 실체에 대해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여자들도 궁금해하고 남자들도 잘 모르는 남자의 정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밤꽃 향기가 나는 이 액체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습니다. 먹어도 되는 것인지 피부에 발라도 되는 건지, 만약 여자들이 먹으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 남자들에겐 익숙하지만 남자들도 잘 모르고 여자들은 더더욱 모르는 남자의 밤꽃 향기 나는 정액. 오늘은 여자가 이것을 먹어도 되는지, 먹는다면 무슨 맛이고 어떤 일이 생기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먹어도 되나요? 먹어도 인체에 해가 되는 것은 없습니다. 소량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지만 인체에 영향을 끼칠 정도의 양은 아닙니다. 남자가 성병이나 병적으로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먹었을 때 병에 걸릴, 즉 먹어도 아무런 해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밤꽃 향기를 생각나게 하는 독특한 냄새로 인해 비위에는 안 좋을 수도 있죠. 특히 그곳에서 나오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비위적으로도 먹는 것을 꺼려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먹는 문제는 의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남녀 두 사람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여자가 괜찮고 불쾌해하지 않는다면 먹어도 상관없는 것이고, 여자가 싫어한다면 굳이 먹을 필요는 없는 것이죠. 두 번째, 냄새와 맛. 굉장히 독특한 냄새가 납니다. 흔히 밤꽃 냄새랑 비슷하다고 말하기도 하는데 정말 밤꽃향이랑 비슷합니다. 이런 밤꽃향이 나는 이유는 전립선에서 나오는 스퍼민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스퍼민은 약 알칼리성으로 여성의 그곳 산성도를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밤꽃향이 나게 되는 것이죠. 맛은 어떨까요? 호기심 넘치시는 분들은 맛을 보셨을 수도 있지만 평범한 호기심을 가진 여러분을 위해 맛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과당이 들어있어서 단맛이 나지 않을까 싶지만 그 양이 워낙 적어서 단맛은 느껴지지 않고 알칼리 성인 탓에 약간 비릿하고 씁쓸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금욕을 한 후에 배출했을 때는 오징어 냄새가 나기도 하고 락스와 비슷한 맛이 난다고도 합니다. 자주 먹는 음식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기도 한다는데요. 생선이나 고기를 자주 먹으면 비린 맛이 나고 매일을 자주 섭취하면 달콤한 맛이 난다고 합니다. 세 번째, 바르면 피부에 좋은가요? 고단백이라는 말을 듣고 바르면 피부에 좋아지냐고 묻는 사람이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아보자면 고단백질은 아닙니다. 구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가 단백질과 지방 그리고 과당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정자는 일 퍼센트 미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먹거나 바른다고 피부가 좋아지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발랐을 때 바른 부위가 화끈거리거나 가렵다면 정액 알레르기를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소량 함유되어 있는 특정 단백질 성분이 여자의 피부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것이죠. 네 번째, 배출을 많이 하면 빨리 죽나요? 예전에는 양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많이 배출하면 건강에 안 좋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 평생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현대의학에서는 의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는 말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먹어가면서 세포 기능이 저하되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배출해준다면 전립선암의 예방 효과와 함께 성기능 유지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여성들의 암 예방 효과. 정액의 새로운 기능 중 가장 많이 밝혀진 것이 여성들의 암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인데요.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여성의 유방암, 난소암을 억제하며 자궁경부암 바이러스를 없애는 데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정자를 제거한 정액에서 광물질인 아연 등 세 가지 성분을 뽑아 실험한 결과 여성들의 난소암 세포를 죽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밝혀낸 배성영 교수팀은 지난해 다시 정액에서 추출한 아연과 구연산 복합물질이 자궁경부암 바이러스를 없애는데도 효과를 발휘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죠. 여섯 번째, 싸기 전에 참는 게 정력에 좋을까요? 관계를 가지되 사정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는 게 동양의 성의학으로 저비블루라고 합니다. 이것은 욕구를 유지시키고 관계를 자주 가졌을 때 발생하는 피로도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죠. 이런 훈련을 계속하다 보면 성기능도 향상되기 마련입니다. 흔히 고수들의 훈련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를 자주 그리고 많이 가지는 사람에게 필요한 방법이죠. 평균 정도의 관계를 가지는 사람이라면 참지 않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참아서 발생되는 스트레스가 누적된다면 몸에 해로울 수도 있으니까요. 평균적으로 삼 일에 한 번씩 충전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는 관계의 횟수를 생각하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자기 위로를 많이 하면 양이 줄어드나요? 자기 위로는 인간의 욕구에 따른 지극히 정상적인 활동입니다. 국내의 한 연구에 따르면 성인 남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자기 위로 경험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남자는 평균적으로 칠십이 시간을 주기로 재생성되기 때문에 자주 하면 그 양이 줄어들 수는 있지만 특별한 이유 없이 양이 줄어든다면 호르몬 장애나 사정관, 폐색 등의 질병이 원인일 수 있으니 이때는 전문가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만약 특별한 이유 없이 양이 줄어들고 배출이 힘들다면 전문가의 진료를 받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여덟 번째, 스트레스 해소와 우울증을 예방해줍니다. 정액은 여성의 기분을 좋게 하거나 애정을 증가시켜주는 테스토스테론, 에스트로겐, 코르티솔 등의 물질을 함유하고 있고 갑상선 자극 호르몬인 티로트로핀이나 멜라토닌 등의 항우울성 물질도 들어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뉴욕 주립대학 연구진은 긍정적인 호르몬들로 인해 주기적으로 건강한 관계를 맺는 여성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여성들보다 우울 증세가 상당히 적은 것으로 밝혀내 성적 행동의 연구 기록이란 학술지 최신호에 이 연구 결과가 실리기도 했습니다. 아홉 번째, 정자의 생존기간. 정자의 목적은 난자와 만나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것입니다. 최대한 손실 없이 난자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끈적한 상태로 분출되고 삼십 분 이내에 액화돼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임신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최소 일억 마리의 정자가 있어야 하는데요. 질 내에서는 사 시간 정도 생존 가능하고 자궁 안에서는 삼 일까지도 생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단계를 가지고 삼 일까지를 임신 가능일이라고 봅니다. 이 외에 밖에 배출하는 경우엔 습도와 온도가 잘 유지되면 하루 정도는 생존할 수 있지만 그냥 휴지에 묻어있는 경우라면 수분이 증발해서 삼십 분 정도 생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먹는다고 하면 들어가는 순간 위산에 의해서 바로 파괴되기 때문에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열 번째, 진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 이유 없이 양이 줄어들거나 배출했을 때 색이 노란색이거나 피가 섞여서 나온다면 치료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보통 옅은 회색이거나 흰색이 정상이지만 가끔 갈색이나 노란빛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배출했거나 먹는 음식 그리고 스트레스 등에 의해서 색이 짙어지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일시적인 현상이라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노란색이나 붉은색이 계속된다면 전립선 이상이나 염증으로 출혈을 동반한 것이기 때문에 치료받아야 합니다. 열한 번째, 무정자증. 무정자증이란 확대해서 들여다봤을 때 정자가 보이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일반 남성은 일 퍼센트, 불임 남성의 경우엔 천십오 퍼센트가 이 증상이 발견됩니다. 정상적인 정자수는 일 밀리리터당 육천만 개 정도인데 백만 개 이하는 무정자증, 오십만 개 이하는 절대 무정자증이라고 판단합니다. 또 폐쇄성 무정자증은 고환에서 정상적으로는 생산하지만 배출로가 없거나 정관이 없는 등 사정이 되지 않는 경우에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이것은 고환에서 정자를 생산하는 것에 이상이 있어서 발생하는 질환으로 특이 증상은 없습니다. 다만 무정자증이 호르몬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에는 호르몬 이상으로 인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양을 늘리는 방법. 아연은 그 어떤 영양 성분보다도 정액 생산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필수 미네랄로 아연 보충제를 먹으면 효과 또한 빠르게 나타납니다. 몸속에 아연이 부족하거나 결핍되면 정자의 숫자부터 줄어든다고 합니다. 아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굴이 대표적이고 음식을 먹었다고 바로 효과가 나오는 게 쉽지 않은데 굴은 한 번 먹어도 바로 양이 증가할 만큼 풍부한 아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삼도 정력 증가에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남자들도 잘 모르고 여자들은 더더욱 모르는 정액의 숨겨진 효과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먹어도 인체에 해가 없으며 정상적으로 배출했을 때 내 파트너와 나 자신에게 모두 긍정적인 것으로 밝혀졌죠. 아직도 많이 배출하는 게 안 좋다고 생각하신다면 적당히 배출하는 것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니 너무 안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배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년사랑위원회는 중년의 모든 사랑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부부관계할 수 있는 팁. 백 세까지 건강하게 부부관계 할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중년 노년의 부부관계를 얼마나 자주 해야 하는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성과학자 알렉산더 박사라는 분이 사람은 백 살까지도 충분히 성생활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성반응 연구로 유명한 마스터스 박사라는 사람은 팔십 넘어서까지 건강한 성생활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라고 말했다고 포털에 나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백 세까지 팔십이 넘어서까지도 성생활은 가능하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팔십 세, 구십 세 길게는 백 살까지 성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루에 한 번은 무조건 세워주자입니다. 뭘 세우자라는지 아시겠죠? 어떤 분이 며칠 전에 댓글에 이런 말씀을 쓰셨더라고요. 나는 부인하고 각방을 쓰다가 이제는 아예 방을 하나 얻어서 밖으로 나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밖으로 나와서 살다 보니 뭐 아무런 생각이나 관심도 없고 이제 여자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도 다 잊어버린 것 같다. 내 나이는 육십 대 중반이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그것을 읽는 순간 무척 안타까웠습니다.
육십 대는 더 이상 노인이 아니다. 여러분 육십 대가 노인인가요? 요즘 육십 대가 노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얼마든지 젊고 뭐든지 하실 수 있는 너무 좋은 나이인데 벌써 포기하고 잊어버렸다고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까 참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첫 번째로 무조건 세워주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성성이 죽어버리면 활력도 없어지고 자신감도 많이 없어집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세울 수 있다는 건 성적 흥분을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성적인 흥분이 되면 평상시보다 더 많은 혈액이 유입되고 그리고 혈액이 유입되면서 주요 부위가 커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주요 부위가 커진다는 건 결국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이렇게 잘 된다는 것은 결국 각종 세균으로부터 자신의 몸을 지켜줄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세워주셔야 합니다. 조금 자극적이고 야한 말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중년을 넘어 노년에 반드시 필요한 지혜입니다. 여러분 매일 하루에 한 번 세우는 거 잊지 말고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잘 챙겨 먹자입니다. 정력에 좋은 음식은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서 실천하시고 꼭 챙기셔야 되는 것 중 한 가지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패스트푸드 음식, 아무렇게나 쉽게 만들어진 음식이나 밖에서 파는 음식은 웬만하면 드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크푸드 쓰레기 음식이라고도 불리죠. 한 가지 또 실천해야 하는 것은 나이 들수록 적게 드셔야 됩니다. 소식하는 것의 중요성이 많이 알려지고 있고 간헐적 단식이 지금도 유행하고 있습니다. 조금 먹는 것은 정말 장수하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게 먹으면 오히려 정력도 더 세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혈액순환이 잘 되는 음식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양파가 몸에 좋은 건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건강에 너무 좋다고 말하지. 근데 양파 중에서도 적색 양파가 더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늘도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먹기도 너무 쉽습니다. 마트 가서 사다가 그냥 쪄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고기 질 좋은 단백질도 꼭 챙겨 먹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루에 손바닥 반 정도 아니면 손바닥에 하나 정도 되는 그런 고기 양을 날마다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력에 좋은 이 음식들을 잊지 마시고 잘 챙겨 드세요. 정력에 좋은 습관. 세 번째는 귀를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두드려주자입니다.
걷는 거 중요한 건 다 아시지요? 맨발 걷기 열풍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걷기의 중요성을 알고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걷는 것 말고 오늘은 다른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귀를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자주 때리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정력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가 성적인 느낌을 가지게 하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귀인데요. 우리가 나이가 먹어갈수록 호르몬이 감소가 되고 호르몬이 감소가 된다는 건 결국 성적인 감흥이 줄어든다는 건데, 귀를 자꾸 잡아당기면 성적인 호르몬이 좀 더 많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엄지와 검지 두 손가락으로 귓불을 이십 번에서 삼십 번씩 매일 잡아당겨 보세요. 정말 놀라운 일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 호르몬 분비가 조금 더 왕성해지고 정력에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날마다 잊지 마시고 귀를 자꾸 잡아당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귀를 습관적으로 잡아당기면 눈도 맑아지고 소화 기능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결혼하면 신랑 다룬다 이런 얘기가 옛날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뭘 했던가요? 발바닥을 힘껏 때려줬습니다. 발바닥에는 바로 정력을 증강시키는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랑에게 그렇게 발바닥을 때려줬던 겁니다. 여러분 티비나 핸드폰을 보실 때 그냥 앉아 계시지 마시고 귓불을 잡아당기고 발바닥을 손으로 두드려주고 이러면서 앉아 계시면 팔십 세, 구십 세에 문제없이 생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성생활 가능하다. 일반적으로 부부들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성관계 횟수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전혀 안 그러시다고요? 부러운 분들입니다. 일반적으로 체력적인 문제가 제일 클 건데요. 사천오십 대에 집중돼 있는 육아 스트레스, 사회적인 책임이나 압박감 등의 스트레스 등이 우리의 성생활을 방해하곤 합니다. 너무 이른 결론을 내지 말자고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수적으로는 십 세이지만 질적인 면에서는 더욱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보고에 따르면 여성들이 더 자신 있고 능동적으로 자신의 요구사항을 말하고 성행위보다는 성관계의 정서적이고 친밀한 측면을 중시하면서 성행위를 스스로 조정하기도 한다는 거죠. 젊은이들의 설익은 열정보다 중년에 축적된 경험과 여유가 빛을 발하는 부분입니다. 이때쯤이면 누가 모르냐고 몸이 안 따라주는 걸 어쩌냐고 하는 볼멘 소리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계실 텐데요. 여성분들은 폐경 이꼴 성생활도 문을 닫는다는 이런 공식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직장에서 힘을 다 쓰고 와서 집에서 쓸 힘이 전혀 없다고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겐 훌륭한 전문가들이 있죠. 남성의 경우는 구조적인 문제가 없다면 대부분 생식기를 주관하고 원기를 재생하는 신장의 정열 양기 즉 스태미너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의학은 이 부분에 있어서 괄목할 만한 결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질건조라든가 갱년기 증상 등이 발목을 잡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역시 충분히 개선 가능한 증상들이고 또 도리어 성생활을 너무 일찍 포기해버리시면 전립선 질환이나 질위축이나 이런 증상들이 더 심해지는 경향을 보이고 있으니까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도 부부관계는 그 자체만으로 좋은 보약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설령 폐경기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성관계를 주기적으로 가지는 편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 뿐더러 부부관계에도 바람직합니다. 만약 꼭 기준이 필요하시다면 중년의 경우 주 일 회 정도를 또는 열흘에 한 번 이상을 추천해드립니다. 횟수에 얽매이지 마시고요. 질적인 면을 꽉꽉 채우시길 바랍니다.